자, 우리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단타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어, 단타 매매. 제가 현재 인성정보로 매매가 들어가고 있잖아요. 자, 제가 어, round figure 가격인 이 저항 라인을 뚫어줄 수 있는 종목을 먼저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항 라인을 뚫어줬을 때 결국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결국에는 이런 자리에서, 이런 높은 자리에서 뉴스가 뜰 가능성이 좀 매우 높거든요. 어, 뉴스가 뜨면 여러, 여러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떤 행동을 취하냐면은 매수 버튼을 누릅니다. 매수 버튼. 매수 버튼을 누르면 어떻게 되죠? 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자, 모두가 좋아하는 자리는 피해야 된다. 모두가 좋아하는 자리를 피하고 남들이 안 하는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가 이 세력 입장에서 보면은요, 우리가 세력 입장을 먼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세력 입장에서는요, 모두를 다 데려갈 수가 없습니다. 아, 모두를 다 데려갈 수 없어요. 세력 입장에서는 주가를 더 크게, 크게 올려야 되는데 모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을 데려갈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급락이 다시 한번 나왔다가 다시 한번 round figure 가격을 이 차로 돌파하는 모습, 이 사천 원 선을 한번 돌파했다가 어, 급락을 내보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런 가격대에서 두 번째로 다시 한번 급등을 어, 내보내는 현상들이 일어났는데, 자, 제가 현재 매도하지 않고 있는 이유, 이유는요, 당연히 이런 자리에서 두 번째 돌파 자리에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큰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도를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우리가 round figure 가격이라는 저항 라인을 뚫어줬을 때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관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성. 이 관성의 법칙을 이용해서 우리가 단타 매매를 하면 되는데, 자, 제가 round figure 가격 이렇게 선을 그어놨습니다. 자, 이 round figure 저항 라인을 뚫어줬을 때 결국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냐면은 어, 이런 자리를 뚫어줬을 때는 관성이라는 게 붙습니다. 관성. 자, 왜냐면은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 뭐라 말씀드렸나요? 제가 저항 라인 돌파 매매, 어, 저항 라인 돌파 시에 우리 관성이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자, 하락 추세선이 이렇게 그어졌을 때 저항 라인을 어디서 받고 있습니까? 이런 자리에서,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있잖아요. 맞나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를 round figure 가격, 아, 저항 라인을 돌파 시에 우리가 매수하면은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도 어, 이런 자리에서 만약에 돌파 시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들어갔으면은 아, 이렇게 우리가 최종 매수 자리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아, 몇 프로까지 올라갑니까? 삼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은데, 자, 우리가 저항 라인을 일반적으로 심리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모두가 보고 있는 심리선, 심리선을 뚫어줬을 때 결국에는 큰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제가 지금 버스 한 대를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아, 여기를 아, 뭐라고 하냐면은 이 신호등 선이라고 어, 생각을 하세요. 횡단보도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 빨간색 선이. 아, 버스가 이 급출발, 급가속을 했다가 급정지를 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 멈출 수 있을까요? 못 멈춥니다. 아, 결국에 이런 거를 관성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못 멈추고 결국에 밀려가는 현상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버스가 결국에 급가속을 했다가 급정지를 하면은 밀려나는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자, 그럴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가 들어가야 되냐면, 어, 들어가야 되냐면은 이 빨간색 선 뚫어줄 때 우리가 관성이 나올 때 매매를 들어가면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우리 여러분들께 아, 제가 인성정보 어떻게 매매가 들어가는지, 그리고 이 관성이 나왔을 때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없는지 아, 제가 확인 절차까지 그 과정 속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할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제가 어, 녹화된 영상, 인성정보 단타 매매 녹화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영상은 잘 보셨나요? 어, 제가 round figure 가격, 예, 인성정보에서는 사천 원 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심리적으로 지지와 저항이 생길 수 있는 자리입니다 라고 나와 있잖아요. 자, round figure 가격에 대한 정의를 제가 말씀을 드릴, 드릴 건데, 아, round figure는요, 흔히 상거래에서 쓰이는 자, 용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광의 개념으로 영으로 딱 떨어지는 숫자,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이해가 편하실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드리자면은 이 가격대에서는 천 원, 아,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오천 원, 그리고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그리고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십만 원. 자, 이런 식으로 영으로 딱 떨어지는 숫자가 round figure 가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round figure 가격으로 관성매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버스도 아까 전에 제가 예시를 드려드렸잖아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어, 이 버스가 아, 급출발을 하고 나서 급정지를 하면은, 급출발을 했다 급정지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앞으로 밀려나가는 현, 어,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여러분들 바로 관성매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지금 현재 round figure 가격, 피겨 가격을 제가 이천 원이라고 이렇게 써놨어요. 그렇다면은 예, 저항 라인으로 우리가 어, 볼 수가 있겠죠. 아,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 저항 라인을 뚫어줄 때 결국 어떻게 된다? 우리가 이런 지점에서, 이런 지점에서 매수가 들어가면은 정말 높은 확률로 어떻게 된다? 자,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는데, 아, 결국에는 이 round figure 가격을 지켜주면서 자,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이 이 round figure 가격, 이 관성매매만 아셔도 아, 돈 벌 수 있는 이천이십사 년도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round figure 가격 관성 돌파 매매로 우리가 봐야 될 종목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자, 우리 미스터블루라는 종목이 있었죠. 미스터블루. 자, 제가 이천 원 선에서 이렇게 round figure 가격을 어, 체크를 해놨습니다. 자, 이천 원 선, 자, 어디였죠, 여러분들? 이 빨간색 선이죠. 이 빨간색 선이 저항 라인으로 봤던 자리였는데 결국에는 윗꼬리 캔들 지속적으로 달리면서 지속적으로 달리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round figure 가격 이천 원 선을 돌파할 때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급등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이 round figure 가격 돌파 매매에서는 아, 정말 우리가 집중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아, 몇 퍼센트까지 나올 수 있냐면은 최소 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최소 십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우리 미스터블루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 우리 돌파 매매로 했으면은 진행이 됐으면 이천 원 선을 돌파를 했을 때 우리가 아, 매수를 진행을 했으면 어떻게 됐다? 자, 돌파 매매로 십오 퍼센트까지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종목이다. 자, 그러면은 어, 질문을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 자, 그렇다면은 내려왔을 때 이 돌파 이후에 아, 눌림 자리가 나왔을 때 이런 자리에서 이천 원 선을 자, 깨졌, 깨졌는데 아, 만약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 미만으로 깨지면은 여러분들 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선생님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마이너스 이 퍼센트 미만으로 내려왔을 때는 자, 우리가 한 번 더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아, 잡았을 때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는데, 자, 미스터블루 역시나 마찬가지로 round figure, 자, 이 눌림 매매에서 아, 눌림 매매에서 우리가 여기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봤잖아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수익을 십오 퍼센트 보고 나서 이 눌림 자리가 찾아왔어. 이천 원 선을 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아, 매수를 한 번 더 진행하면 어떻게 된다? 자, 수익이 극대화가 어떻게 된다? 자, 이런 식으로 눌림 매매로 사십삼 퍼센트까지. 자, 그러니까 우리가 한 종목으로 자, 여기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냈잖아요. 자, 그리고 눌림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우리 여-, 여러분들이 사십삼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나오, 나오기 때문에 어, 총 다 합해서 두 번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두 번 매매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
꼭 전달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맞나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는 우리가 볼 종목, 우리 카나리아 바이오죠. 카나리아 바이오가 이 오천 원 선 여러분들 보세요. 이 오천 원 선을 뚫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동반이 됩니다. 맞나요? 자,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아, 누구, 누가, 누가 동반합니까, 여러분들? 이날 음, 제가 기억하는 걸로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수가 없었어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수가 없었고 뉴스도 사실 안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는 세력이 주가를 올렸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자, 이 오천 원 선 제가 round figure 가격 저항 라인으로 체크를 해놨습니다. 맞나요? 자, 그리고 나서 오천 원 선을 돌파 관점으로 우리가 봤을 때, 오천 원 선이 돌파가 됐을 때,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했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꼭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몇 퍼센트까지 수익을 볼 수 있냐면은, 아, 돌파 매매로 육 퍼센트까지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최고점까지. 자, 근데 하지만 선생님 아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눌림 매매가, 어, 눌림 매매가 중점입니다. 돌파 매매 다음에 눌림 매매가 중점이에요. 선생님 오천 원 선까지 안 빠졌는데, 자, 만약에 오천 원 선까지 안 빠졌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기다려야 되나요? 아니면은 이 오천 원 선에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해야 될까요? 어, 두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오천 원 선까지 안 오면은, 자, 우리 여러분들이 기다렸다가 이런 자리에서 한 번 더 매수가 들어가고 오천 원 선까지 내려오면은 한 번 더 매수가 들어가면 되는데, 자, 이런 종목 카나리아 바이오 결국 어떻게 됐냐면은 우리가 아까 전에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자리 이 오천 원 선이었죠. 이 자리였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됐다? 이런 자리에 눌림에 들어가면은 우리가 돌, 제가 잘, 잘못 적어놨는데 이 돌파 매매가 아니라 눌림 매매예요. 눌림 매매로 오십일 퍼센트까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 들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것도 되겠죠, 여러분들. 칠천 원 선, 칠천 원 선을 뚫어주니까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돌파 매매로 한 번 더, 어, 매매할 볼 수 있었던 자리였겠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당일 검증 시간으로 돌아와서 어, 이거는 여러분들 무조건 짚고 넘어가야겠죠. 자, 금일의 급등 종목 중에서 아, round figure 가격 이 삼 분봉에서 돌파 매매 기법, 자, 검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스펙주와 우선주는 제외하고, 자, 뉴프렉스나 뭐 나무가, 핌스, 에이치엘비, 뭐 센코, 솔트룩스, 엠피, 라온시큐어, 뭐 슈프리마 에이치큐, 어, 서남, 에프에스엔, 뭐 가온그룹, 자, 이런 종목들이 상승 부분이 아, 정말 크게 나왔었는데, 우리가 아, 이런 종목 중에서 어떻게 round figure 가격으로 어, 돌파 매매를 어떻게 하면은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는지 아, 알아보는 시간, 당일 검증 시간을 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께 아, 제가 한 가지 전달 사항이 있습니다. 어, 현재 제가 운영 중인 이 구독자 전용방, 예, 개미투자의 실전 매매, 아, 현재 팔천사백 분 가까이 계시는데 이 구독자 전용방 안 들어와 계신 분 안 계시죠, 여러분들? 제가 시월 삼십날 드렸던 종목 여러분들 제주반도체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제주반도체 지금 현재 아, 수익률 육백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나갔습니다.
자, 제가 이 제주반도체 시월 삼십 날이 아, 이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아, 정확하게 이날 제가 여러분들께 시월 삼십 날 말씀을 어떻게 드렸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종목명 제주반도체 매수가격 사천 원, 사천오백 원, 그리고 목표 가격은 삼만 원 이상으로 책정이 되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안 들어와 계신 분 안 계시죠? 자, 제주반도체가 최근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반도체 시장 아, 정말 호황이 찾아왔, 다시 한번 찾아왔는데 아, 이 제주반도체 아, 수익을 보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아직 여기에 제, 어, 개미투자 실전 매매 우리 구독자 전용방 안 들어와 계신 분들 위해서 어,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으로 자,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방 자, 입장 방법은요. 자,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아, 숫자 일 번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구독을 해주셔야지만, 아, 구독을 해주시고 숫자 일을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이런 식으로 문, 어, 답변을 드리고 있고, 자, 만약에 어, 선생님 저는 어, 문자를 보냈는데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어, 저한테 이 텔레그램 링크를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답장 없을 시에 재시도라고 문자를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숫자 일을 보냈는데 자, 재시도 숫자 일을 보냈는데 저한테 문자가 안 왔어. 그러면은 재시도라고 문자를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답변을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이 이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재확인 후에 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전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제가 반도체 시장 호황이 찾아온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개미투자의 실전 매매, 개미투자의 실전 매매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차전지의 열기처럼 아, 반도체도 똑같이 붐이 올 가능성도 매우 높다. 아, 제주 반도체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시면은 수익 아, 충분히 큰 수익 거둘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뉴스 기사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반도체 부진 영향에 대한 아, 불신이 좀 커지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 하지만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세력은 반도체 관련주를 싹 다 모아가고 있을 겁니다. 자, 결국 갈 종목은 갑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 제주반도체 자, 수익 극대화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어, 육백 퍼센트 이상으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찾아놨기 때문에 우리 개미투자의 실전 매매 들어오고 싶다, 아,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 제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자, 텔레그램 입장 잘 하셨을 거라고 보고, 어, 제가 오늘 아, 당일 검증 시간 다시 한번 돌아와서 아, 볼 종목들이 있어요. 우리가 당일 거래 상위 종목 중에서 뭐 뉴프렉스, 나무가, 핌스, 뭐 에이치엘비, 센코, 솔, 어, 소룩스, 엠피, 어, 뭐, 뭐 이런 다양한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어, 급등이 나왔었던 우리 나무가 round figure 가격이 얼마였죠, 여러분들? 만 칠천 원 선이었습니다. 만 칠천 원 선. 자, 제가 말씀은, 아, 말씀드린 대로 영으로 끝나는, 영으로 끝나는 숫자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 그런 round figure 가격인 종목을 찾아라. 자, 먼저 우리가 볼, 봐야 될 게 거래량이 먼저 들어온 거를 우리가 육안상 확인을 해야 됩니다. 거래량이 들어왔었나요? 자, 만 칠천 원을 뚫기 위해서 거래량이 들어왔나요? 거래, 어, 거래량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 이 만 칠천 원 선에서 멈춰졌구나. 아, 결국에는 이 돌파하기 위해서 매집이 결국엔 들어갈 과정 속에서 우리가 스윙으로도 가져가도 되고 스윙 종목으로도 눌림 자리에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은 돌파 매매로 우리가 만 칠천 원 선이 뚫어줄 때 돌파 매매로 들어갔으면은 우리가 수익이 극대화가 됐었겠죠. 자, 이 종목 약간 아쉬운 게 제가 이 종목 말씀한 대로 실시간 매매에서 보여드렸던 인성정보와 같은 아, 그런 방식이, 어, 방식이었던 매매였어요. 자, 우리 나무가 어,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갔습니까, 여러분들? 만 칠천 원 선. 아, 다시 한번 제가 체크를 해드릴게요. 자, 이 만 칠천 원 선이 어디였습니까, 여러분들? 아, 이 구간이었죠. 정확하게 여기가 만 칠천 원 선이었어요. 자, 보세요. 만 칠천 원 선이죠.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round figure 가격을 자, 뚫어주니까 상승 부분이 나왔는데, 자, 이런 자리에서는 제가 뭐라 말씀드렸나요? 휩소, 속임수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인성정보도 마찬가지로 자, 눌림 자리가 나왔다가 여기 깨졌지만 다시 재돌파할 때 우리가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나무가 아, 이 종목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우리가 만 칠천 원이 뚫어줄 때 우리가 매매가 들어갔으면은 몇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었냐면은 자, 최대 이십사 퍼센트, 최대 이십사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던 아, 종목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두 번째로 볼 종목, 우리 가온칩스. 얼마 전에 가온칩스랑 가온그룹, 예, 가온, 가온그룹 어, 최대 상승폭이 좀 얼마 전에 많이 나왔었는데, 자, 오늘 당일 검증 시간으로 다시 한번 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자면은, 자, 제가 round figure 가격 얼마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영으로 끝나는 숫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봐야 되는 그 수치는요, 여러분들 가격대는 육천 원 선이 되겠습니다. 육천 원 선. 이 육천 원 선, 자, 제가 거래량이 들어왔나요? 이때 당시에 거래량이 들어왔나요? 육천 원, 육천 원 선을 뚫어주니까 어떻게 되나요? 자, 돌파 자리가 나왔습니다. 돌파 자리가 우리가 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매매할 수 있었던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이제 이 자리가 깨졌어요. 깨지고 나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자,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동반이 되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아, 오늘 날짜, 자, 오늘 날짜로 갭상승 구간이 나왔는데 이 육천 원 선에서 스타트가 됐단 말이에요. 우리가 시초가에 들어갔으면 이 육천 원 선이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시초가에 들어갔으면 몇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냐면은 아, 최대적으로 어, 우리가 한 십 분, 한 십오 분 만에 몇 퍼센트까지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자, 십칠 퍼센트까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던 종목이 바로 가온그룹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으로는 뉴프렉스라는 종목이 있죠. 뉴프렉스. 아, 뉴프렉스도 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자, 뉴프렉스 아쉬운 부분이 약간 있어요. 자, 거래량이 들어왔나요? 이 구천 원 선이 어디죠, 여러분들? 구천 원 선이 아, 이 정도 라인이 됩니다. 이 구천 원 선을 뚫기 위해서 거래량이 동반이 됐습니까, 여러분들? 거래량이 동반이 됐죠. 거래량이 동반이 됐으면은 결국에 눌림 자리에 결국에는 어, 누군가 매집이 들어가고 어, 구천 원 선을 뚫기 위해서 작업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렇다면은 오늘 날짜 여러분들 구천 원 선을 뚫어줬죠. 구천 원 선을 뚫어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매매가 들어갔으면은 최대적으로 몇 퍼센트 수익을 볼 수 있었냐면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십팔 퍼센트까지 수익을 어, 낼 수 있었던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이렇게 round figure 가격에 대해서 제가 어, 오늘 설명을 좀 드려봤는데, round figure 가격 여러분들 중요한 거 어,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를 들어서 천 원, 이천 원, 뭐 삼천 원, 만 원, 아, 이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뭐 십만 원 이런 구간을 돌파할 때 우리가 어, round figure 관성 매매로, 자, 관성 매매로 진입을 하면 어떻게 된다? 우리가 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분명히 다양하게 존재한다. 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해가 되셨을까요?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하루에 백 명 중에서요. 자, 백 명 중에서 백 명은 단타 매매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 안 하시는 분들은 저는 못 봤어요. 한국인 분들이라면 단타 매매 무조건 하셨을 거고, 자, 제가 단타 매매를 세 가지 분류로 나눠, 아, 나눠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오전장. 자, 오전장과 그리고 점심시간 있어요. 점심시간. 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후장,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점심시간을 제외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할 수 있는 시간, 이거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오후장, 오전장에 매매를 할지 아니면은 오후장에 매매를 할지. 자, 저 같은 경우에 오전장, 오후장 매매를 둘 다 들어가긴 하는데, 자, 인성정보가 지금 열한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어요. 음, 열한 시 이십 분이면은 사실 점심 직전이잖아요. 아, 점심 직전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열두 시 이전에는 아, 종목들이 반짝하고 죽는 경우도 있고, 반짝하고 아, 죽었다가 다시 한번 아, 조정 패턴 나왔다가 오후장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자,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전날에도 사실 매매가 들어갔었어요. 어, 인성정보, 제가 옥석 가리기, 이 종목에 대한 이 옥석 가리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 무엇이 필요한지 오늘 영상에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급등이 나온 종목 중에서 뭐 골든센츄리, 뭐 에이치비, 뭐 인베스트먼트, 어, 다양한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엘비세미콘, 예, 그리고 엘비세미콘과 같이 올라간 종목 뭐였죠? 엘비루셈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엘비세미콘, 아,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추천 한번 드렸었어요. 자, 엘비세미콘이 오늘 아, 어떻게 됐나요? 자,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는데, 아, 전날에, 자, 전날의 모양을 보세요. 이 빨간색 돌파 자리가 나오기 직전이었죠.
자, 파란색 선이, 아, 파란색 선 밑으로 내려왔다가 결국에 시장 영향이 좀 컸었죠. 아, 뭐 엘비세미콘이 반도체 기업이었습니다. 자, 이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 급등하는, 아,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제가 현재 구독자 전용방으로 운영 중인 이 단타의 신, 아, 단타의 신 구독자 전용방으로 자, 제가 현재 구독자 전용방으로 운영 중인 이 단타의 신, 아, 채널, 예, 현재 팔천사백 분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 뭐였죠? 아, 우리 엘비세미콘이었습니다. 자, 엘비세미콘을 일월 이십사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종목명 엘비세미콘. 아, 그리고 다음날 여러분들이 이십오일 목요일장에 어, 시초가 매매를 하면은 큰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급등이 나오기 직전이었습니다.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엘비세미콘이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아, 오늘 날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이십칠 퍼센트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권, 아, 수익권 얼마나 챙겨갈 수 있었냐면은, 아, 못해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던, 아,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 단타의 신 구독자 전용방으로 현재 운영 중에 있는데, 여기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익을 잘 챙겨 나오셨을 거고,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아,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으로, 예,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법, 아, 입장 방법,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 아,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아, 나도 단타의 신, 아, 채널 입장을 하고 싶다, 아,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아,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 아, 정확하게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입장 요청, 아, 승인을 보내드릴 거고, 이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을, 아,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만약에, 아, 선생님, 아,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자, 답장이 없을 시 재시도. 자, 다시 한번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왔어. 자, 재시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아, 제가 재확인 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전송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나갈 종목 또, 또 제가 찾아냈거든요, 여러분들. 아, 내일 나갈 종목 여러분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현재, 아, 운영 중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단타의 신, 단타의 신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어, 영상 시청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